아 진짜 도대체 몇 번을 여기서 강등당했다 올라갔다 몇 번을 반복하는 거야 이씨. 다른 라인 듀오 할 사람 없나? 정상인 한 명 데려가는 게 이게 너무 크다. 이게 아니 4명 중에 정상인이 한 명만 있으면 되는데 이게 하... 강소연이요? 강소연 강씨.
와, 나돈데. 나도 top에 정상인 없는데 근데 top이 나야. 와.
강씨랑 듀오하는 건 좋은데 강씨 전적 정도는 확인해봐야 하는 거 아냐? 전적에 든든하게 이퀄라이저 깔렸는데 왜 다들 든든하다는 말에 를 올리시나요? 너무하시네요.
아니 나랑 비슷한. 서로 아 이 양반 개 못하는데 이러고 있다고? 하 진짜 씨 모르는구나 진짜.
아, 언니 얼마네요.
예, 오랜만이에요.
아, 근데 말했잖아. 나 근데 나 진짜 미리 말했다. 나 지금 진짜 사람 아니다 진짜. 저 요즘 있잖아요.
응.
올라프는 그래도 강소연이 잡으면은 다 이긴다잖아.
응. 졌는데?
기초부터 차근차근 하려고요.
지금 약간 기초가 흔들렸구나. 그러면은 소연씨 내가 하나는 약속드릴게. 내가 원딜은 진짜 내가 1인분 이상 해드릴게. 내가 폼 날카롭거든 오늘? 아 이거 요즘?
네.
아 진짜 올라갑시다.
나 염치 없지만 나 버스 타러 온 거야.
버스 태워준다니까 내가 진짜로?
못하지. 오케이 오케이. 나 안전벨트 딱맴.
오케이 오케이. 네.
가자.
문도 스킨 진짜 세 보인다.
나도 여자잖아. 귀여워. <laughs>
<laughs> 나 오늘 들은 말 중에 제일 웃겼어. 와, 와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왜? 귀여운 거 쓰고 싶을 수도 있지. 화이팅.
오케이.
진짜 리얼 초반부터 싸우는데.
내가 말했지.
<laughs> 존나 싸운다.
존나 싸울 거라고. 존나 싸운다니까. 나이스. 좋다. 좋다! 레오나 노전멸. 좋다! 안 좋다. bottom 갱 왔잖아 얘넨. 얘네 이렇게 왔어 미친놈들. 오케이 잡았고.
나이스! 그럼 날카롭게 섰는데요.
포션 하나 더 샀다.
관중량에
아니야.
나와 함께
아. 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으아. 일단 진 잡았고.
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게 진짜 개 맛있는 건데.
<laughs> 우리 듀오 아닌 척 선 긋는 거 좋았다. 내가 밑도 끝도 없이 똥 싸잖아? 그러면은 바로 원딜한테 뭐라 뭐라 하면서 WWE 걸게. 우리 듀오 아닌 척하자.
<laughs> 오케이. 아니 나 지금 야 2대1 2대1 이길 것 같은데 이거?
쌀 top이었다.
나 이거 2대1 이길 것 같은데? 나 2대1 이길 것 같아. 오케이.
와 미쳤다.
내가 말했지.
잘한다.
살아있다고.
그렇게 하지. 아 미안해.
자나테 때 카이사 안 시켜줬잖아.
<laughs>
맨날 애쉬만 했잖아.
그 농담 WWE 기술 하나 들어갔습니다.
기술 세게 들어오네.
여기 있다 텔 타가지고 뚜벅뚜벅 걸어가서 다 죽여버리고 싶다. 라는 상상함.
없어. 가자. 솔!
솔! 솔!
솔! 오케이.
나도 텔 탈게. 그거 야스오 같거든요?
아, 너 개피!
나 쪽으로 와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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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시야가 안 보여. 야, 저 다 개피인데? 이거 레오나도 개피야. 우와! 안 돼, 안 돼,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제발.
뭐 하는데?
해줘!
어?
와!
해줘! 해줘, 미케드! 해줘!
와!
나이스! 나이스!
와, 씨발, 거미봐! 미쳤어, 진짜 도파민 오진다, 이거!
얘 전령? 미드? 탔다. 이거 어디가? 이거 어디가? 야, 얘 뭐야?
왜요?
<laughs> 이 새끼 전령 타가지고 안 받고 안 받게.
뭐야?
야! 야! 못 박았어!
아니, 나 잠깐만. 와, 씨.
<laughs> 씨, 레전드 아니 저거 뭐야?
일종인데.
아니야, 내가 봤을 때 전령이잖아.
와, 씨.
대형 면허야 저거. 버스 면허. <laughs> 버스 면허 저거. 말이 안 돼.
와, 나 이종 보통인데 저 어떻게 하노? <laughs> 밀어드림. 아, 밀면 되지 뭐. 아, 못 밀어. 어.
내려가고 있긴 한데.
나 약한 척하면서 아야 아프다.
와, 개센데?
아야 아프다.
아니, 개센데?
아야 아프다. 아유 이거 내가 못, 아유 이래서 카밀 못 당하네. 어떻게 쭉 꼬리 더 흔들어?
달리, 아, 달리가 벽에다 꿍했다 이거.
내가 이래서
잠깐만.
어? 언제 와?
좀 올라가야 돼. 애들 많이 와. 애들 많이 와.
아, 나 힘들었어 진짜.
<laughs>
아, 이래서 내가 스킨 이쁜 거 끼고 온다니까?
이쁜 거 끼니까 애들 정신 못 차리네.
<laughs> 같아 보여서 데리고 싶잖아. <laughs> 왜 핑크색 컬러 가져왔겠어. <laughs>
맞네. 이거 바론 에반가? 파이크 없고 쟤네 야스 없는데? 할만할 것 같은데?
나 탱킹 봐봐. 미쳤어. 이거 봐봐.
여기 누구 있다. 레오나.
이거 그냥 치면서 부르고 싸우자.
잡자, 잡자, 잡자.
아, 이거 내가 맞아줄게.
오케이. 맞아.
내가 맞아줄게. 다 맞아줄게.
오케이. 오케이.
근데 나 궁은 없다. 우리 원딜 딜 언제? 나이스! 나이스! 다 죽인다! 다 죽인다! 졸라 맛있어! 이러니까 유부남이지!
야!
와! 와! 와!
나이스!
존나 맛있어! 이러니까 꽃피던가 뻥이가지! 꼬리만 흔들고 걸리지 말아봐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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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이거 탑민다?
걸렸는데? 이미 걸렸어, 이거.
걸렸어?
잠깐만. 아니야, 버릴 거 버리자, 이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 그럼 텔 타. 아예 텔 타면 돼. 나 이거 좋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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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뒤로 텔 탔거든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그냥 해.
헤헤헤.
내가 맞아줄게. 다 맞아줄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Nice.
나이스.
Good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톡! 나이스.
야! <laughs> 아, 존나 잘해.
맛있다. 아니, 근데 앞이 든든하니까 딜하기가 너무 좋은데, 진짜?
아. 아니, 러너가 20대였어. 막 프로했지. 여기서 인방했겠어? 와, 진짜 미쳤다.
아니, 그건 좀 뭐.
이제 앞으로 나 없이 솔랭 못한다.
아니, 큰일 났다. 이 맛이 안 난다.
심심해서. 여기서 하고 있어봐요. 내가 여기서 이거 견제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내가 이거 앞에서 다 맞을 거야.
나이스 견제.
아, 뭐 어떻게 씨발 면상에다 질러보시든가.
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
<laughs> 아니 뭐 진이 뭐 나 죽일 수 있어?
잠깐만. 근데 나 가고 있거든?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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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에, 걱정 마세요. 걱정 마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이거 어떻게 안 때려봐. 안 죽어.
나이스.
이거 봐봐. 나 이거 봐봐. 이게 이 봐봐.
야스오는 좀 무서워.
이거 봐봐. 이게 괴물 새끼지. 이거 안 죽었다니까?
괴물인데, 괴물?
아니 미쳤어. 요즘 문도 1tier라니깐요?
<laughs> 아니, 이게 왜 안 죽어?
안 죽어.
이게 왜 안 죽어?
안 죽어. 개새야.
내가 지금까지 만난 탱들은 뭐지?
나 개 못했는데 이 정도 버틴다? 그러면 걔네들은 사람이 아닌 듯?
아니, 소연씨 너무 든든한데?
아, 나만 가족. 탱 든든하게 해줘. 킬할 때마다 리액션 따박따박 나와.
든든하다.
나 없이 이거 솔랭 어떡하려고.
또 문도한테 박쥐. 와, 좋다.
와, 이거 좋다. 우리 서로 약간 칭찬 메타 해가지고 <laughs> 멘탈.
거기다 시너지도 좋은 게 뭔 줄 알아?
예?
소연 씨가 탱커, 내가 원딜. 앞뒤가 든든하게 버텨주잖아.
이게 올캐든 듀오라니까?
맞아.
이러고 한 판 지면 얼마나 곱창 날라고. <laughs>
<laughs>
너무 하찮게 쳐 발렸다. 열심히 하고 개같이 발렸어요 우리. 우와. 안 되겠다. 알았어. 내가 이겨줄게. 쉽게 가자 이번 판.
오, 올라프. 아, 근데 우리 조합 좋다. 나쁘지 않은데.
지금 자크랑 내 몸에 <laughs> 돈주머니 3,000원 들고 있을 때 미친놈인가 진짜?
<laughs> 자크랑 올라프 그냥 서로 도란 방패 검 들고 그냥 CS만 계속.
예. <laughs>
이게 뭐냐 이게.
아, 이게 지금 서로 뭐 하는 건지 모르겠음. 나 갈게. 아이고 씨. 요네 형 안 와? 못 잡아.
강씨 그 보여주는 거지 이번 판.
에? 저 믿어요, 믿어, 믿어.
오케이 오케이 믿을게.
아, 어떻게 잡을 건데, 올라프.
응 오케이요 믿을게요. 나이스. 소연씨, 예, 벨트 매세요.
예.
이번 판 bottom, 아니 그러니까 bottom carry인 듯.
아, 나도 이제 운전할라 했는데, 아유, 참.
예.
아니, 씨발!
어?
아, 미안해. 지금 무리한다, 얘들아.
아이.
아니요.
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
나 텔 없는데요? 근데 자크는 텔이 있어요.
아, 오지마. 아이씨. 나이스.
나이스!
어서.
그냥 뭐, 놀고 있어도 안 돼.
나이스.
나이스.
좋았다. 나이스. 그라가스 존나 잘해.
아, 뭐야! 아, 뭐야!
아니 뭐야 너.
아, 나 진짜. 자크 좀 세?
오케이. 잡으면 돼.
제가 그 나랑만 있어가지고 세상 물정 몰라.
응, 잡았어. 이 새끼 세상 물정 모르네 이 새끼가.
<laughs>
건방진 새끼가.
제 top에서 나랑 23분 동안 쳐놀아가지고 진짜 세상 물정 모른다니까? 애가 순수해.
그리고 존나 열심히 해.
얘 봐라. 얘 신드라 뚝딱.
얘 봐라.
신드라 뚝딱.
얘 봐라. 이 새끼가.
진 뚝딱.
이 새끼가.
<laughs>
<laughs>
아, 나도 재미 좀 보자. <laughs> 존나 재밌다 진짜.
재밌다.
나 궁극기 왔다.
확인.
나 시동 건다.
오케이. 부릉부릉.
<laughs>
나이스. 부릉부릉.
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.
이야, 씨. 야, 12기통인데 12기통?
<laughs>
지리네. 자, 나도 시동 한번 걸어. 줘봐.
걸어 걸어 걸어.
건다이?
와 와.
안 맞았다. 씨. 빼자, 빼자. 시동 끄자.
아, 시동 끌까?
엔단, let's go.
아니, 생각보다 방전이 빨리 되시네. <laughs> 시동 걸 때 말해.
올 거야?
바로 열쇠 돌리면은 바로 그거야. 알지?
바로 출발, 오케이. 오른쪽 부릉부릉. 오케이. 부릉. 어우. 야, 걔도 한 마리 쳐. 부릉.
아, 어떡해. 우리 너무 불량해.
브롱 왕 나이스.
아, 어떡해. 우리 경찰서에서 보겠다.
<laughs> 이게 뭐야 이거 젤리.
너무 폭주한다.
브롱
야, 얘 또 갈아줘요. 나 진짜 저 새끼 나 죽였어.
이 새끼가 돌았나? 일로 와.
<laughs> 아, 뭐야. 아니, 왜 자크 앞에서 갑자기 겸손해져.
아니. 끝낼라고.
아, 나 어떡해.
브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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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빵 빵. 오케이. 쉽네.
장난 안 치고 내가 올해 본 러너님 중에 제일 신나 보였어. <laughs>
<laughs> 존나 신나네. 이게 롤이지.
당신은 어린이날의 채화와도 같았어 방금. <laughs>
아, 진짜 행복하다. 좋았다.
아, 좋았다. 오늘 점수 잘 빨아갑니다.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시간 맞을 때 또 하죠. 다음에 저기 또 귓말해 주세요.
예, 다음에 합시다.
재밌었습니다.
예.